아, 또 뛰어야 돼?
다리로, 그 똑같아요, 그것도. 맞아요. 요런 느낌으로.
엄청 잘 드시네요.
뒤가 훨씬 편한데요?
아, 뒤가 편해요?
아니, 앞에 원래 맨날 저 앞으로 들었거든요.
근데 뒤가 더 편해요?
네.
그럼 가끔씩 뒤로도 해보세요.
네.
저는 코너를 들어갈 때 발을 바꿔 고쳐 잡아요. 어떻게 고쳐 잡냐. 지금 이런 편한 자세에서 약간 빼요. 이렇게 가는 도중에 코너 전에 이렇게 뺍니다. 이렇게 빼고 여기를 빼고 이렇게 돌려버려요. 이 돌려버리면 골반이 돌아왔잖아요. 나갈 준비가 된 거예요. 힘의 교차점을 평행하게 이루는 거예요. 자, 저기 보고 이거 팔 에보 골반 그대로 돌아왔죠. 괜찮아요. 그 자세 해야 돼. 지금 자세 아주 좋아요. 차렷, 발 뒤로 빼고요. 살짝 빼고 그 자리에서 팽이처럼 착 돌렸나요? 그 자리에서 팽이처럼 얘를 좀 찍어 누르고, 얘를 여길 걸어, 잠깐만요. 들어서 여기를 걸치고 여긴 찍어 누른다는 느낌으로. 예. 나쁘지 않아요. 좋아. 우린 좀 더 과감하게 할 것 같으면 형님 다리 들어보세요. 더 빼버려. 이렇게 찍어버려. 여기 붙이세요. 이렇게 붙여놓고 여기를 요 사이를 찍어버려.
거의 그냥 무릎으로.
예, 무릎으로 찍어버려요. 그리고 요걸로 여기를 딱 잡는 거지. 여기를 걸치는 거지. 좋아요. 오케이, 지금 좋아. 자세 가장 좋아. 요렇게 돼야 돼. 안 빠졌잖아. 내려가도 안 되고, 딱 그거.
시선은 원돌기 할 때
다리 빼고, 좋아요. 시선 뒤쪽으로. 꼬리, 시선 꼬리 쪽으로, 저쪽으로. 예, 그렇게.
내가 갈 방향
좋네. 여기 종아리가 여기를 딱 잡고 있는 느낌이고, 여기를 딱 눌러서 두 개를 딱 조아지는 느낌. 요렇게 딱.
너무 좋으신데 잡았어요? 조금만 더 놔줬으니까 이 감을 조금 잡고 연습을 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네, 클러치를 다 놓지 않고 그러니까 한번 돌아볼까요?
속도를 좀 줄였으면 좋겠어요, 저는. 앉아서 하셔도 돼요. 일단 클러치 감부터.
시선 꼬깔콘요. 계속 봐요. 예. 원 크게 돌아도 되니까. 예, 그거 계속 봐요. 잘하시는데?
아, 연습하셨대요.
잘하신다. 시선 계속 꼬깔콘요.
이라고 그냥
브레이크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거를 항상 아예 습관화시키세요. 지금 어색할 수 있어요. 근데 계속 생각을 하고 계속 나는 요렇게 요렇게 잡을 거야 라고 계속 생각하고 계셔야 돼요. 여기 이렇게 도는데 속도가 빨라지면 클러치를 잡고 속도가 너무 느리면 클러치를 놓고 악셀레터는 당기지 말고 출발할 때만 살짝 쓰고 계속 클러치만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해서 돌아보세요. 속도 좀 빠르면 클러치 잡아갖고 속도 조금 더 늦추고, 약간 빠른데 지금 약간 원심력으로 도는 듯한 느낌. 그렇게 돌아도 되는데 약간만 더 늦게 뭔가 내가 컨트롤해서 도는 느낌이 느끼면 좋겠어요. 네, 지금은 그냥 엄청 막 쳇바퀴 돌 듯한 느낌으로 뺑글뺑글 도는데 약간 더 클러치를 잡았다 놨다 해서 속도를 조금만 늦추고 출발 확실하게 도는 느낌. 지금 잘 좋아요. 엄청 좋아지셨다. 잘하시네.
제 머리가 혹시 스크린 바깥에 있나요? 내 머리가 스크린 바깥에. 바깥에 있어야 돼요. 근데 내가 만약에 안으로 가잖아요. 머리 넣어볼게요.
알겠어요. 무슨 말?
이거랑 이 사이예요.
네네네.
알겠어요.
이해하셨습니까?
네, 이해했습니다.
<laughs>
이번 시간에는 밸런스 스타트. 밸런스 스타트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 밸런스 스타트. 이게 바이크를 탐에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오프로드에서는 정말 필요하다고. 요렇게. 예.
이해하셨나요?
약간 RPM 올라가는 것 같던데요?
RPM 소리 들은 것 같은데?
그렇게 했는데.
이상하다.
제 뒤를 정말 이상하다.
다시 GS 기준으로 굳이 one finger를 안 하셔도 돼. 이거 one finger를 왜 하는지 아시는 분 계세요? One finger를 왜 할까요? 이렇게 다 잡아도 되는데 편할 텐데 왜 one finger를 할까요?
핸들에 손 떨어져.
네?
핸들에 손 떨어져.
그렇죠.
예.
핸들에서 손이 떨어지거나 엔듀로 경기에 보면 되게 빠르게 경기를 해요. 우리가 이거를 타고 그렇게 엄청난 경기를 하진 않아요. 잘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가 하는 것처럼 시도를 해도 되고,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앉아서 여기 보면 봐요. 클러치가 여기 처음 하시는 분들 보면 여기 멍들 거예요. 이거 눌려가지고 아파서. 그런데 하다 보면 클러치가 여기서 사실 가고 서고 여기서 다 움직여요. 1mm에서 가고 서고. 이걸 연습을 계속 하다 보면 요거 깍 안 잡는 거예요. 요렇게만 움직이면 돼. 요렇게만.
매번 연습하는데 왜 안 되십니까?
엄청
아, <laughs>
왜 그러십니까? 왜 넘어지십니까?
그래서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아, 예.
우등생.
아, 굉장히 팩트를 말씀하시네요. <laughs>
우등생 혹시 화이팅!
아, 화이팅, 혹시 화이팅.
인터뷰해도 됩니까?
네.
교육을 이렇게 진행하시는 이유는 뭔가요?
GS로 지금 임도 혹은 뭐 오프로드 타시는 분들이 예전에 비해 좀 많이 줄었어요. 많이 축소가 돼서 제가 이 GS를 타고 임도 혹은 뭐 오프로드 타는 걸 너무 좋은데 같이 탈 사람이 없으니까 제가 이 교육을 통해서 좀 저변 확대를 해서 같이 타고 싶은 마음이죠.
교육을 하고 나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처음에 그 교육생들이 왔을 때 정말 출발도 잘 못했는데 흙길에서 집에 갈 때쯤 되면 확실히 달라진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그때는 와, 이렇게 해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이따가 또 인터뷰하겠습니다.
예. 슬라럼이거든요. 일로 한번, 일로 한번. 슬라럼을 할 건데 두 개 조로 나눠서 반은 이쪽, 반은 이쪽. 일로 가시는 분들은 여기로 돌아가고 다시 오고요. 이렇게 싸우지 마시고요. 이쪽으로 가시는 분 이렇게 돌고 일로 가시는 분 이렇게 돌아가고 다시 들어오는 거예요. 앉아서 하시는 분들 보세요. 시선이 땅을 봐서는 안 돼요. 전방을 봐야 돼요. 왜냐하면 땅을 보게 되면 속쳐가지고 다음 라인을 그릴 수가 없어요. 시선 전방.
시선 전방.
앉아서 타지만 요거를 반대 억각으로 좌코너 골반 돌아가고 우코너 골반 돌아가고 많이 돌릴 필요 없고 나를 봐요, 나. 이때는 그냥 흘러보는 거고 나를 봐야지. 시선 나.
이런 거 안 내보낼 거잖아. 자를 거잖아.
저를 봐야지. 이래 해야 돼.
시선이요. 땅을 보고. 앞을 보라니까.
신발끈이라고.
예?
신발끈이라고.
예?
뒤꿈치 틀어야 된다면서요.
아, 뒤꿈치만 틀지 왜 이게 땅을 보고 있어?
아, 왜 신발끈?
앞을 봐야지. 뒤꿈치는 뒤꿈치대로 쓰면 되고 뒤꿈치를 그 뒤로 보려고요?
앞, 무조건 앞을 봐요. 앞, 앞. 네. 땅 보지 마요. 앞을 봐요. 앞을 보세요.
너무 천천히 쓰는데?
네?
너무 천천히 쓰는데?
너무 천천히 했어요?
더 잡아서, 더 잡으면서.
좀 약간 급격하게 멈춘다.
아, 우리 언어도 할 때 막 본사 소리가 하나도 있을 수 있잖아요.
여기서도 이게 돼야 된다 이거.
씨 엉덩이 하나도 안 빠지는데? 아, 체중 하나도 안 빠지고.
체중 뒤로. 꽉! 오케이. 브레이크. 네. 그거예요. 브레이크 감 오세요? 브레이크 감 오세요? 네. 이거는 제가 원하는 위치에 쓰겠다라는 목표로 내 브레이크의 감을 익히는 연습이에요. 아시겠죠? 네.
치고 갈 건데 우리 아까 클러치 감으로 출발하는 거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오른손을 악셀에서 그립을 손을 떼면 오른손으로 잡고 가다가 꼬칼 위에 올려놓고 나머지 공정은 똑같아요. 올려놓고 가속 슬라럼 공 옮기고 가속 슬라럼 로테이션으로 반복할 거예요.
네.
자, 옮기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천천히. 긴장해 시선 뒤로 뛰고 있어야죠. 예. 오케이.
Nice.
천천히 클러치 잡았다 놨다 컨트롤.
Good.
좋아요.
Good.
많은 분들이 와갖고 기초교육을 받고 재미나게 라이딩 하길 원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아, 그러면은 제임스 오프로드 교육에 오면은, 아, 이거 하나는 꼭 배울 수 있다.
이거 하나는 배울 수 있다? 적어도 임도가 난 더 이상 두렵지 않다.
아, 오늘 교육자분들 어떤가요?
아침 지금 오후인데요. 저희가 10시부터 시작해서 지금 2시 34분인데, 나아졌어요. 나아진 게 보여요. 뭐랄까, 조금 힘이 빠졌다고 해야 되나요? 좀 자연스러워졌다고 해야 되나요? 바이크하고 좀 친해진 것 같아요. 되게 어색했는데 바이크랑 친해져서 좀 약간 하나가 된 느낌이에요.
네. 네, 오늘 오프로드 교육 단장님 좋은 인터뷰 감사했습니다.
예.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빅듀얼 파이팅! <laughs> 파이팅!
JMP Moto 화이팅! <laughs>